미국 주식 투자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시죠? 내 포트폴리오의 중심을 딱 잡아줄 단 하나의 상품을 꼽으라면 아마 많은 분들이 바로 이걸 떠올릴 겁니다. 네, 오늘은 지난 삼십 년간 시장의 역사를 써내려온 그야말로 전설적인 ETF, 에스피와이의 모든 것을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아, 미국 시장 정체에 가장 쉽고 편하게 투자하는 방법은 없을까? 우리 서학개미라면 이 고민 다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. 그쵸? 개별 주식 하나하나 고르자니 너무 어렵고 그렇다고 미국 시장의 이 엄청난 성장세를 그냥 놓치고 싶진 않고 말이죠. 천구백구십삼 년에 바로 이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줄 혁신적인 상품이 월스트리트에 딱 등장했습니다. 그래서 이 에스피와이라는 게 대체 뭐길래 삼십 년이라는 정말 긴 세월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전설이다, 원조다 이렇게 불리는 걸까요? 자, 모든 이야기의 시작, 그 기본 개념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 스파이를 가장 쉽게 설명하면요. 그냥 거대한 주식 종합 선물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떤 선물이냐면 우리가 이름만 대면 다 아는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엔비디아처럼 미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오백 개 기업의 주식을 골고루 다 담아놓은 거죠. 그래서 우리가 SPY 딱 한 주만 사도요. 미국 대표 기업 오백 개에 한 번에 분산 투자하는 정말 놀라운 효과가 생기는 겁니다. 복잡하게 기업 분석하고 종목 고를 필요 없이 미국 경제 전체에 가장 쉽고 빠르게 올라타는 방법, 바로 그 자체인 셈이죠. 자, 그럼 이 선물 세트의 스케일이 어느 정도일까요? 와, 이게 무려 육천오백구십억 달러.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요, 약 구백조 원입니다. 구백조요? 이게 감이 잘 안 오실 수 있는데 웬만한 나라의 일 년 예산을 그냥 훌쩍 뛰어넘는 어마어마한 돈이 이 단 하나의 상품에 다 몰려있다는 뜻입니다. 이게 바로 에스피와이가 가진 압도적인 신뢰도와 시장 지배력을 그냥 이 숫자 하나로 보여주는 거죠. 아니, 이렇게 어마어마한 펀드를 굴리는데 우리가 내야 하는 비용은 얼마나 될까요? 놀라지 마세요. 연간 보수가 영 점 영구사오 퍼센트 밖에 안 돼요. 이게 어느 정도냐면 천만 원을 투자해도 일 년 동안 내는 수수료가 커피 두 잔 값 만 원이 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장기 투자에서 이렇게 티끌 같은 낮은 비용이요. 나중에는 내 수익률을 지켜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거든요. 자, 보세요. 압도적인 규모, 말도 안 되게 낮은 비용, 그럼 제일 중요한 거, 수익률은 어땠을까요? 천구백구십삼 년에 처음 세상에 나온 이후에 수많은 경제 위기를 다 겪으면서도 연평균 십 점 오구 퍼센트라는 정말 놀라운 성과를 기록했습니다. 결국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미국 경제 성장을 투자자에게 그대로 다 돌려줬다는 거죠. 바로 이 세 가지, 압도적인 규모와 신뢰도, 낮은 비용, 그리고 역사적으로 검증된 장기 성과가 에스피와이를 모든 투자 포트폴리오의 핵심이자 기본으로 만들어주는 이유입니다.
자, 그럼 이제 슬슬 궁금하시죠? 이 구백조 원짜리 주식 선물 세트의 뚜껑을 한번 활짝 열어볼 시간입니다. 과연 그 안에는 정확히 어떤 기업들이 또 어떤 비중으로 담겨 있는지 그 속을 아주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 스파이의 포트폴리오를 딱 열어보면 어? 하는 부분이 있어요. 한 가지 특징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거든요. 바로 전체의 삼분의 일 이상이 기술주에 집중되어 있다는 점입니다. 최근에 에이아이랑 반도체 붐 덕분에 에스피와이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. 하지만 이건 동시에 동전의 양면과도 같아요. 반대로 기술주가 흔들리면 SPY 전체가 큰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니까요. 아주 강력한 성장 엔진이지만 리스크도 함께 품고 있는 양날의 검인 셈입니다. 여기서 더 깊게 들어가 볼게요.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상위 열 개 기업, 그러니까 엔비디아, 마이크로소프트, 애플 같은 이런 빅테크들이 전체 자산의 무려 삼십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. 분명히 오백 개 기업에 투자하는 상품인데 현실은 이 소수의 거인들이 에스피와이의 운명을 쥐고 흔들고 있는 셈이에요. 이것이 에스피와이의 엄청난 성장 동력이 되어준 건 맞지만 한편으로는 과연 이게 진짜 제대로 된 분산 투자가 맞나? 라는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. 지금까지 에스피와이의 정말 화려한 스펙과 구성을 살펴봤는데요. 그럼 이제 실제 투자자 입장에서 진짜 중요한 거, 내 통장에 찍히는 돈, 즉 배당금은 어떤지, 그리고 최근 이 완벽해 보이던 에스피와이의 아성에 나타난 아주 흥미로운, 어쩌면 약간은 우려스러운 변화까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 스파이는 분기마다 배당금도 꼬박꼬박 잘 챙겨줍니다. 다만 수익률은 약 일 점 일 퍼센트 정도로 솔직히 말씀드리면 높은 편은 아니에요. 그래서 은행 이자처럼 높은 배당금을 기대하는 투자자에게는 그렇게 매력적인 선택지는 아닙니다. 하지만 이 배당금을 다시 재투자해서 눈덩이를 굴리듯이 자산을 불려나가는 복리 효과를 노리는 성장형 투자자에게는 작지만 아주 꾸준한 현금 흐름이라는 중요한 의미가 있죠. 그런데 말이죠. 이 철옹성 같던 SPY 제국에 최근 금이 가기 시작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. 바로 자금 유출. 투자자들이 이 구백조 원짜리 제국에서 돈을 빼서 다른 곳으로 옮기고 있다는 조금은 충격적인 소식이죠. 아니, 지난 삼십 년간 시장의 왕으로 군림해온 에스피와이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? 범인은 바로 이 녀석, 강력한 라이벌인 뱅가드의 브이오오 등장이었습니다. 에스피와이와 브이오오는 똑같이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따라가지만 결정적인 차이가 딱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비용입니다.
에스피와이의 보수가 영 점 영구사오 퍼센트일 때 브이오오는 그 삼분의 일 수준인 영 점 영삼 퍼센트에 불과해요. 이 정말 작은 숫자의 차이가 십 년, 이십 년 뒤에는 내 계좌에 어마어마한 격차를 만들어내거든요. 바로 이 때문에 한 번 사서 평생 묻어두는 현명한 장기 투자자들이 에스피와이를 떠나 브이오오로 향하고 있는 겁니다. 물론 에스피와이는 거래량이 압도적이라 단타 투자자에게는 여전히 유리하지만 장기 투자를 시작하는 분이라면 이 비용의 차이를 모르면 절대 안 되겠죠. 자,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. 이 모든 정보를 싹 다 모아서 우리 서학개미 투자자 입장에서 최종 결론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원조의 품격과 새로운 도전자의 등장 사이에서 과연 에스피와이는 우리에게 여전히 매력적인 선택일까요? 먼저 장점부터 다시 짚어볼까요? 이건 뭐 두말하면 입 아프죠. 세계 최초라는 역사성, 구백조 원이 보증하는 압도적인 신뢰도와 거래량. 그야말로 미국 투자의 정석이자 교과서입니다. 하지만 단점도 이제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게 됐습니다. 세 배나 비싼 운용보수, 투자자들이 떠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자금 유출, 그리고 특정 기술주의 운명이 좌우될 수 있다는 점까지. 과거에는 잘 보이지 않았던 약점들이 이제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 된 거죠.
그래서 최종 결론은 이겁니다. SPY 당연히 좋은 상품 맞습니다. 특히 매일매일 사고 파는 단타 트레이더라면 이 엄청난 거래량 때문에 에스피와이가 거의 유일한 선택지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우리처럼 한 번 사서 십 년, 이십 년 묵혀둘 buy and hold 장기 투자자라면 얘기가 좀 달라집니다. 굳이 세 배나 비싼 비용을 내면서까지 에스피와이를 고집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. 브이오오나 아이브이브이처럼 훨씬 저렴하고 효율적인 대안들을 반드시 꼭 함께 비교하고 검토하셔야 합니다.
원조의 품격과 신뢰를 선택할 것인가, 아니면 더 저렴하고 효율적인 신흥 강자를 선택할 것인가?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위한 최선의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고요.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돌아올 테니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